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태양의 흥미로운 현상 중 하나인 흑점 sunspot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 표면의 검은 점처럼 보이는 흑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오늘 이 주제를 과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흑점이 무엇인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흑점은 태양의 표면인 광구에 나타나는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은 영역입니다. 태양 표면의 평균 온도가 약 오천오백 도인 반면 흑점은 약 삼천오백에서 사천 도로 더 낮습니다. 이 때문에 주변보다 어둡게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흑점은 실제로도 매우 밝은 영역이며 태양의 밝은 배경과 비교되기 때문에 검게 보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흑점은 왜 생길까요? 흑점은 태양의 강력한 자기장 활동 때문에 발생합니다. 태양 내부의 플라즈마가 자기장에 의해 억제되면서 대류 현상이 방해를 받게 되고 그로 인해 에너지가 효율적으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지역의 온도가 떨어지면서 흑점이 형성됩니다. 흑점은 대개 쌍을 이루며 북극과 남극의 자기장을 가진 자극 다이폴처럼 나타납니다. 흑점의 크기와 주기는 놀라울 정도로 다양합니다. 가장 작은 흑점은 지구 크기와 비슷하고 큰 흑점은 수십 배에 이를 정도로 거대합니다. 또한 태양 흑점은 약 십일 년을 주기로 활동이 변합니다. 이를 태양 활동 주기 solar cycle라고 하며 주기가 최고조에 이를 때는 흑점 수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 시기를 태양 극대기 solar maximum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흑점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흑점 자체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흑점과 연관된 태양 활동, 즉 플레어나 코로나 질량 방출, 이 지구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플레어나 씨엠이는 강력한 태양 폭발로 방대한 에너지가 우주로 방출됩니다. 이 에너지는 지구의 자기권에 도달하면 극지방에서 아름다운 오로라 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지구의 통신 시스템이나 위성을 방해하거나 전력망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팔백오십구 년에 발생한 캐링턴 사건은 기록상 가장 강력한 태양 폭풍 중 하나로 당시 전신 시스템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지피에스, 위성통신, 전력망 등이 태양 활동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태양의 흑점과 그로 인한 활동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흑점은 태양 복사 에너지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흑점이 많아질수록 태양의 에너지가 약간 증가할 수 있는데 이는 지구의 기후에 미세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소빙하기 Little Ice Age 시기 동안 흑점 수가 극도로 적었던 마운더 극소기가 지구 기온에 영향을 미쳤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태양의 흑점은 태양 자기장의 활동을 보여주는 지표이며 이를 통해 태양의 상태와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흑점은 태양의 활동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단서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술과 환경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태양의 흑점과 그 영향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흑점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